안녕하세요, 아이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럭시북 플렉스투 십오 인치 보호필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링쉴드 안티글레어 제품이고요. 갤럭시북 플렉스투 십오 저반사 Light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선은 생겼고요. 이렇게 보호필름들을 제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니까 리프레시 서비스도 하고 있네요. 힐링쉴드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은 동일 상품 구매 시 오십 퍼센트, 다른 상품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개봉해보고 실제 노트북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먼지 제거 테이프, 세정제, 그리고 밀대, 보호필름 부착 방법하고 이렇게 필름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필름 붙이기 전에 스카치 테이프도 준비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필름을 떼거나 먼지를 뗄 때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필름으로 먼저 꺼내 보고요. 처음 붙이는 분들은 요거 사용 설명서 한번 읽어보시고 시작을 합니다. 보호필름 부착 방법은 A타입, 그리고 B타입, 그리고 외부 보호필름, 테두리 보호필름 붙이는 방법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저희는 A타입 보호필름 부착 방법 참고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일 번 필름이 있고요. 그리고 이 번 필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필름을 떼서 이렇게 뗀 부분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화면에 비치는 정도는 지금 꺼진 상태에서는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기본 화면에서 비치는 정도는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호필름을 붙이고 한번 비치는 정도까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노트북을 준비하고요. 아, 화면이 켜지네요. 저는 요거를 끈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필름을 화면의 부착면에 이렇게 올려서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올려서 이쪽 저쪽 봐가지고 먼저 어느 위치가 맞을지 좀 확인을 하고요. 사이즈는 딱 맞기 때문에 우선은 화면에 먼지를 먼저 닦아줍니다. 별도의 융이 들어있지 않아서 저는 집에서 사용하던 안경 닦기로 먼지를 우선 닦아줍니다. 이게 먼지를 닦아도 자꾸 앉기 때문에 먼지가 좀 없는 곳에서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필름을 올려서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아마 여기 카메라 위치가 있어서 카메라 위치 기준으로 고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프로 위쪽에 이제 먼지가 혹시 떨어지면은 바람을 불거나 이렇게 떼어냅니다. 그리고 아까 위치를 확인했기 때문에 일 번 필름을 이렇게 떼주고요.
네, 이렇게 뗐고요. 여기에 위치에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위치가 맞으면은 이렇게 쭉 떼면서 네, 이렇게 쭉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들어있던 밀대로 이렇게 밀면서 네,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밀대로 여기 이렇게 밀어서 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빠지죠? 그리고 혹시 안 빠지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안 빠지는 거는 먼지일 확률이 높고요. 일반적인 거를 그냥 두면은 빠질 거예요. 네, 이렇게 붙었고요. 기포 이런 건 안 보이죠? 저는 보니까 이쪽에 먼지가 좀 있어서 요거 테이프로 들어서 먼지를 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걸로 이렇게 떼서 들고 이렇게 테이프로 거꾸로 넣어서 이렇게 먼지를 떼고 이렇게 다시 붙여주면 됩니다. 이제 깔끔하게 붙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요거 이 번 필름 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번 필름 떼면서 아마 요게 떨어졌다가 다시 붙을 거예요. 이렇게 떼면 이렇게 떼졌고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다시 주변에 기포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렇게 밀대로 밀면 빠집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붙었습니다. 요쪽에 살짝 위치가 안 맞았는지 저는 뜨는데요. 쓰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반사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호 필름을 붙였고요. 네, 이렇게 반사되는 걸 보면은 아까보다 훨씬 반사되는 게 줄어들었죠. 그리고 노트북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노트북 화면이 켜졌고요. 네, 이렇게 반사되는 거 보면은 어, 완전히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필름을 붙였기 때문에 앞에서 이제 보이는 선명도 정도, 네, 네, 이 정도로 보이고요. 네, 이렇게 반사가 안 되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전에 저반사 보호필름을 붙인 화면이고요. 여기는 일반 보호필름을 붙여놓은 화면입니다. 비교를 해보면 이쪽이 이제 반사가 훨씬 덜하더라고요. 이렇게 세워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빛을 비춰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이 저반사 필름이고요. 이쪽은 일반 보호필름입니다. 화면을 꺼둔 상태고요. 네, 여기 보면은 네, 이게 저반사고요. 그리고 네, 요게 일반 보호필름입니다. 두 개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네, 이렇게 봐도 비춰지는 정도가 차이가 느껴지죠. 그래서 저반사 필름을 사용하면은 작업하면서 이제 눈의 피로도가 훨씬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일반 보호필름이고 저반사 필름 참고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